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재단 펠트를 이용해서 기초 바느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은 손에 잡기 쉽도록 굉장히 도톰하고 빳빳한 원단을 준비했고요. 올이 풀리지 않도록 가공되어 있어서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천천히 기본적인 바느질 방법 연습해 보세요. 원단에 먼저 기본적인 바느질 방법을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단 아래쪽에 바느질을 먼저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바느질 안내선을 연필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주셔도 되는데요. 자, 일반적인 바느질 같은 경우에는 지워지는 공예용 펜이나 초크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바느질 안내선을 그려주는 게 보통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런 게 없으시면 이런 연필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연필은 내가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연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선일 경우에는 원단을 접어서 표현을 해줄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원단이 꽤 빳빳한 원단이기 때문에 원단을 이렇게 원하는 위치로 접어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접혀져 있는 부분이 표가 나기 때문에 바느질 안내선을 그려서 표가 나는 게 싫다 그러면 원단을 손으로 접어서 이 접힌 부분을 따라서 바느질을 해주셔도 돼요. 자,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바느질 방법 중에서 홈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빼신 다음에 한 땀 앞으로 가서 다시 한 땀 앞으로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바느질 하는 게 홈질이거든요. 다시 한 땀 앞으로 가서 다시 한 땀 앞으로. 뒤로 돌아가지 않아요. 홈질은. 실을 당겨주시고 한 땀 앞으로 가서 다시 한 땀 앞으로. 홈질을 했는데 뒷면을 한번 볼까요? 뒤집어서 보시면 앞부분하고 바느질 모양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홈질은 앞뒤 바느질 모양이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무늬로 바느질을 할 때나 원단의 주름을 잡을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바느질 방법이에요. 계속 앞으로만 가는 바느질 방법이죠. 자, 이렇게 쭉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홈질을 연습을 해주시고요. 뒷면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는데요. 매듭을 지으실 때는 바늘을 실을 한번 이렇게 감아서 통과시키시면 여기 매듭이 가운데 실이 꼬임이 생기죠. 이 꼬임을 그대로 아래로 내려서 매듭질 위치에 놓고 손으로 잡은 다음에 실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매듭을 여기 지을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더 바늘을 한번 걸어서 꼬임을 아래로 그대로 내리신 다음에 잡고 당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을 여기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자, 홈질을 이렇게 연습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박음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박음질도 마찬가지로 바느질 안내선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접어서 해볼까요? 연필로 살짝 그리시거나 공예용 펜, 초크를 이용을 해서 그려주셔도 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눌러서 안내선을 표시를 해주셔도 돼요. 자, 박음질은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빼시고요. 한 땀 뒤로 들어가서 한 땀 앞으로 빼는 바느질 방법이에요. 실을 당겨주시고 한 땀 뒤로 들어가면 전 땀의 끝으로 들어가겠죠? 한 땀 뒤로 들어가서 한 땀 앞으로, 한 땀 뒤로 들어가서 한 땀 앞으로, 이렇게 바느질하는 게 박음질입니다. 한 땀 뒤로 가서 한 땀 앞으로. 홈질하고 마찬가지로 가장 기본이 되는 바느질 방법이고요. 기본적인 소품이나 쿠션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바느질 방법입니다. 한 땀 뒤로 들어가서 한 땀 앞으로. 홈질은 뒤로 돌아가는 게 없는데요. 박음질은 뒤로 들어가서 다시 앞으로 나오는 게 틀리죠. 뒤쪽에서 보면 홈질 같은 경우에는 앞면과 뒷면의 바느질 모양이 거의 동일한 반면 박음질은 앞쪽에는 실이 겹쳐지는 게 없지만 뒤쪽에서 보면 실이 다 겹쳐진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실의 모양이 나오게 돼요.
자, 박음질을 연습을 해봤죠. 이번에는 반박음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반박음질은 박음질하고 똑같은데 뒤로 돌아갈 때 반만 돌아가는 거예요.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빼시고요. 뒤로 한 땀 들어가서 앞으로 한 땀 빼시는데, 반박음질은 뒤로 들어갈 때 전땀의 끝이 아니라 반만 들어가서 한 땀 앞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반만 돌아가서 앞으로 한 땀, 반만 돌아가서 앞으로 한 땀. 자, 요렇게 하는 게 반박음질이고요. 바느질 모양을 보시면 앞에서 보면 홈질하고 똑같은데요. 뒤쪽에서 보면 박음질하고 똑같이 돼요. 자, 이번에는 아웃라인 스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늘을 뒤쪽에서 앞으로 빼시고요. 진행 방향으로 한 땀 앞으로 바늘을 넣고 3분의 1 정도 돌아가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실을 당겨주시면 자, 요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다시 한 땀 앞으로 바늘을 넣어서 3분의 1 정도 돌아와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한 땀 앞으로 넣어서 3분의 1 정도 돌아가서 바늘을 빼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게 아웃라인 스티치예요. 바느질 모양을 보시면 실이 땀에서 이렇게 겹쳐 있는 부분이 생기게 되고요. 뒷면에서 보면 홈질하고 모양이 똑같죠. 반박음질을 뒤집어 놓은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늘을 넣어서 3분의 1 정도 돌아오면 되는데, 아웃라인 스티치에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실이 지금 당겨지는 바늘땀 위에 있어요. 이 위에 있는 실이 항상 위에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겼을 때 당겨지는 실 위에 실이 나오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웃라인 스티치는 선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이 되고요. 직선보다 곡선을 바느질 하실 때 바늘땀을 작게 해서 아웃라인 스티치를 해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표현을 하실 수 있거든요. 원단의 테두리를 돌아가면서 여러 가지 바느질 방법을 연습을 해봤는데요. 조금 더 연습을 하고 싶으시면 지금 바느질 되어 있는 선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바느질 안내선을 표시를 하셔서 한 번 더 둘레를 바느질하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재단되어 있는 토마토 무늬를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느질할 위치를 먼저 배치를 해주시고요. 하나씩 바느질 해주시면 되는데, 위에 얹어져 있는 볼이나 잎은 빨간색 원단을 바느질하고 나중에 바느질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조금 빼놓고요. 토마토 몸통을 먼저 바느질 해주셔야 되는데, 시침핀으로 위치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을 해주셔도 되고 시침질을 해서 고정을 할 수도 있어요. 지금은 시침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침질은 원단의 위치를 고정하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홈질을 아주 큼직큼직하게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바느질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시침질한 실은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바늘에 실을 끼워서 위치가 흔들리지 않도록 큼직큼직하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시침질을 다 한 원단에 이 둘레를 이제 바느질 해줄 건데요. 둘레 보시면 이렇게 작은 바늘구멍이 보이죠? 이 구멍 위치에 바늘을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둘레는 홈질, 박음질, 반박음질로 지금 연습했던 바느질 방법으로 바느질 해주셔도 되고요. 지금은 감침질로 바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침질은 바탕 원단 위에 다른 원단 하나가 올려졌을 때 바느질 하는 방법인데요. 원하는 위치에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바늘에 실을 매듭을 지어서 원단 끝에 표시되어 있는 바늘구멍으로 바늘을 빼주시면 되거든요. 자, 실이 빨간색 원단 위에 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실 바로 옆으로 연두색 원단으로만 바늘이 들어가서 다음 바느질 구멍이 있는 부분으로 바늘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사선으로 바늘을 넣은 다음에 실을 당겨주시면 바느질 선이 바깥쪽으로 직선이 되게 나오죠. 이렇게 바느질 하는 게 감침질이에요. 자, 바늘을 바로 옆으로 넣어서 사선으로 다음 바늘 구멍으로 빼주세요. 바늘을 넣을 때 지금은 제가 바로 옆으로 들어가서 아래로 이렇게 바늘을 뺐는데요. 다음 바늘 구멍 옆까지 사선으로 먼저 바늘을 넣어서 그 다음 직선으로 바늘을 이렇게 빼셔도 돼요. 그러면 바느질 실의 방향이 사선으로 보일 거예요. 바느질 선이 이렇게 사선으로 나오게 감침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겉에서 보이는 모양이 조금 다를 뿐이기 때문에 편한 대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는 바로 옆으로 넣어서 사선으로 아래로 뺀 거고요. 여기는 사선으로 바늘을 넣어서 바로 옆으로 바늘을 빼준 거예요. 둘레를 전부 감침질로 바느질 해줄게요. 무늬를 바느질 할 때는 지금처럼 감침질로 바느질 하셔도 되고요. 홈질이나 박음질, 반박음질, 버튼홀 스티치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바느질 하실 수가 있어요. 바느질하는 무늬의 위치에 따라서 원단을 잡는 위치를 조금씩 조정하면서 바느질 해주세요.
둘레 바느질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시침질한 실을 제거를 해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바느질 해볼까요? 토마토에 잎을 놓고 이 둘레는 박음질로 한번 바느질 해보도록 할게요. 뒤로 한 땀 들어가서 앞으로 한 땀 가는 게 박음질이죠. 잎까지 바느질을 다 했고요. 이제 포를 이렇게 위치를 잡아 보시고 홈질로 바느질 해 보겠습니다. 자, 무늬 바느질이 다 되었습니다. 토마토는 지금 바깥쪽을 감침질, 박음질, 홈질을 했는데요. 다른 무늬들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 부분을 감침질로 바느질 했고요. 박음질, 홈질, 화분도 홈질로 바느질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무도 이 둘레 나무 부분을 홈질로, 그리고 아래쪽은 감침질로 바느질 했는데요. 바느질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바꿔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상품 안에 들어있는 단추와 구슬들을 달아보도록 할 건데요. 눈 위치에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고요. 눈은 뒷면에 구멍이 있죠. 이 구멍으로 눈을 바느질을 해줄 거고요. 구슬 같은 경우에도 구슬 가운데 홈이 있죠. 이 홈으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단추는 단추 구멍으로 바느질을 해주면 되겠죠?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눈을 달아 볼 건데요. 눈은 여기 구멍 위치가 있죠. 이 위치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눈알 뒤쪽에 기둥으로 바늘을 통과시켜서 지금 표시되어 있는 눈으로 바늘을 넣어서 뒤쪽에서 빼주시면 돼요. 실을 쫙 당겨주시면 되고요. 뒤쪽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양쪽에 눈이 있는 경우에는 뒤쪽에서 바늘을 빼신 다음에 바로 연결해서 다음 눈을 다시는 것보다는 한쪽에서 매듭을 짓고 다시 실을 매듭을 지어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매듭을 짓지 않으면 반대쪽 눈을 바느질 할 때 앞에 바느질한 눈이 원단이 당겨서 눈이 뜰 수도 있기 때문에 각각 매듭을 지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눈도 바느질 해주시면 되거든요. 눈 위치로 바늘을 빼고 눈알 뒤에 있는 기둥으로 바늘을 넣어서 통과시켜서 다시 눈 위치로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으신 다음에 실을 쫙 당겨 주시면 돼요. 그러면 귀여운 눈이 만들어졌죠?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고요. 구슬의 경우에는 이 가운데 구멍이 있죠. 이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시켜서 구슬을 달아줄 거예요. 구슬을 달 위치를 먼저 잡아주시고요. 그 위치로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빼시면 됩니다. 요 위치에 구슬을 달 거다 그러면 구슬이 있는 위치에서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뺍니다. 그런 다음에 구슬에 있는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시키고요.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어야 되는데 이때는 이 구슬의 크기를 잘 맞춰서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을 쫙 당겨 주시면 구슬을 달아줄 수 있어요. 뒷면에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나머지 구슬도 똑같은 방법으로 구슬을 달아주세요. 자, 이제 단추를 달아보도록 할게요. 단추는 두 구멍 단추와 네 구멍 단추가 있는데요. 두 구멍이든 네 구멍이든 단추를 다는 방법은 똑같거든요. 자, 먼저 두 구멍을 달아보도록 할게요. 단추를 달 위치에 단추를 위치시키시고 뒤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빼는데 단추 구멍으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다시 반대쪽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서 뒤쪽으로 빼시면 되고요. 두세 번 반복해서 똑같이 단추 구멍으로 바늘을 빼고 반대쪽 단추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뒤쪽에서 매듭을 지어 주시면 되거든요. 이 단추는 바탕 원단에 단추가 딱 밀착이 되어 있어요. 단추를 무늬로 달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실을 바짝바짝 당겨서 원단과 단추가 밀착이 되도록 달아주시면 되고요. 실제 단추가 여밈의 역할을 할 경우에는 원단과 단추 사이에 일정한 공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원단과 단추 사이에 기둥을 조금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이번에는 그 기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단추를 원하는 위치에 놓아 주신 다음에 뒤에서 앞쪽 단추 구멍으로 바늘을 빼주시고요. 지금 실이 나와 있는 단추 구멍에서 바로 옆으로 바늘을 넣어 주셔도 되고 대각선으로 바늘을 넣어 주셔도 돼요. 한쪽 하나를 정하셔서 바늘을 넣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대각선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실을 뒤쪽에서 당겨 주시고요.
쪽에서 앞으로 단추구멍으로 바늘을 빼고 앞에서 뒤로 단추구멍으로 바늘을 넣는데, 지금 바느질 하실 때는 실을 바짝바짝 당기지 마시고 조금 여유 있게 느슨하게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빼시고 앞에서 뒤로 바늘을 빼고 다시 뒤에서 앞으로 단추구멍으로 바늘을 빼고 앞에서 뒤로 바늘을 빼는데 실은 조금 느슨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단추를 당겼을 때 여유가 있을 정도로 실을 느슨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바늘을 단추구멍이 아니라 이 원단, 실이 있는 부분 원단으로 바늘을 빼셔서 바늘과 원단 사이를 이 실로 여러 번 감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돌돌돌 감아 주시면 단추 밑에 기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실이 있는 기둥 바로 옆으로 해서 바늘을 뒤쪽으로 넣어서 뒤쪽에서 매듭을 지어 주시면 됩니다. 옆에서 보면 두 구멍 단추는 바닥 원단하고 완전히 밀착시킨 거고요. 네 구멍 단추는 약간의 공간이 생기도록 기둥을 만들어 줬어요. 이런 식으로 단추를 달아주시면 돼요. 홈질, 박음질 등 기본적인 바느질을 연습을 해봤고요. 무늬 바느질도 해봤죠. 단추도 달아보고 구슬도 달아보고 기둥 형태의 눈도 달아봤어요. 기본적인 바느질 방법을 다 연습을 해봤는데요. 잘 익히셔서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펠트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